예, 이제 측지위도와 천문위도만 남았습니다. 자, 측지위도는 뭐냐? 예. 측지위도는요, 한번 다시 볼까요? 측지위도는, 예, 요건 아니에요, 요건. 측지위도는 타원체와 관계, 아니, 관계가 되어 있습니다. 관계. 측지위도는 타원체와 관계가 되어 있어요. 타원체. 이 타원체, 이 타원체에 대해서, 타원체에 대해서 요점에 대한 측지위도는 그럼 어떻게 되냐? 자, 요점에 대해서, 요점에 대해서, 요점에 대해서 직각, 직각선을 그려야 돼요. 직각선 그리기가 되게 힘들죠. 예. 그래서 요거, 요점에 대해서 직각 방향이, 예, 접선 방향이, 예, 요렇게 되는, 아, 이거 아니고, 요, 요거 때문에 헷갈리는 것 같으네. 예, 요거 지워볼게요. 예, 지우고, 자, 요 점에, 요, 요 타원체, 여기에 대해서 직각 방향을 이렇게 선을 딱 그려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요, 요거, 요, 요게 이제 요 타원체 요 면에 대해서 접하는 선. 요게 이제 접선이죠. 그 접선에 대해서 뭐냐? 수직한 선. 네. 네. 수직한 선. 요거. 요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네. 요게, 요게 측, 측지위도예요. 측지위도. 측지위도. 자, 그러면, 그러면 이, 이게 다 틀려요. 만나는 점이 다 틀려요. 자, 어, 자, 요 점에서는 그럼 어떻게 되냐? 아이고. 요 점에서는, 자, 요 점에서 어떻게 되냐? 요 점에서는, 요 타원 면의 접선은, 아, 이렇게 된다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이렇게 된다 할 수 있죠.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수직인 선은, 수직인 선은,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요게 바로 측지위도다라는 거죠. 측지위도. 측지위도. 요것도 측지위도, 측지위도. 자, 아까 지심위도는 다 여기, 여기서 만난다고 그러죠. 지구 중심에서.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 한번 연, 연장을 해볼게요. 이렇게 연장을 해보고, 얘는 이쪽으로 연장을 해보고. 자, 요거 지구 중심에 대해서, 지구 중심에 대해서, 예, 한번 이렇게 그려볼게요. 그러면 이 지구 중심선에 대해서 얘는 여기서 만나고 얘는 여기서 만난다 이거죠. 적도에서는 여기서 만나고. 다 이게 맺히는 점들이 다 틀리다 이거죠. 여기서는 더 이제 밑으로 되겠죠. 네.
측지위도는 이제 이런 특성이 있는 거예요. 예, 만나는 점이 다 틀리다 이거죠. 예. 그리고 위도도 다, 예, 여기서는 요거의 각이고 이 점에 대해서는 요게 측지위도가 된다 이거죠. 지심위도일 때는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해서 이 각이 지심위도였고 이게, 예, 지심위도였죠. 화성위도도 마찬가지고, 예, 측지위도는 이게 다 틀리다. 예, 그런, 음, 차이점이 있습니다. 일단 측지위도까지 했고요. 자, 근데 이 측지, 이 각, 이 각, 이 각이 측지위도라고 했는데 우리나라는 삼십팔 도 정도, 삼십, 서울 같은 경우에 삼십칠 도, 어, 삼십칠 도에서 삼십팔 도 사이인데, 그 삼십칠 도, 삼십팔 도, 삼십, 그, 그 측지위도가 삼십칠 도라는 것을 어떻게 측정하냐 이거죠. 어떻게. 어떻게 측정하냐 이거죠. 예, 그 측정이 이거를 뭐 땅을 파고 잴 수도, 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한 게 바로 천문위도가 됩니다. 천문. 천문 측량을 하는 거예요. 천문 측량. 천문 측량. 자, 어떻게 되냐? 음, 어, 자, 이걸 한번 굉장히, 어, 자, 여기에, 음, 자, 이 중심에서, 여기 지구 중심에서 쫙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네. 자, 이렇게 되고, 이, 요게 이제 북극이고, 북극이고, 이걸 계속 연장, 여기가 북극, 지구에서 보면 여기가 북극이고, 이 중심에서 북극을 더 연장해서 쭉 가면 보이는 별이 북극성입니다. 북극성. 북극성은 실제로 지구 반지름이 요거로 했을 때 요 정도에 있는 게 아니라 엄청 멀리 있죠. 엄청 멀리 있어요. 자, 한없이. 자, 우주는 엄청 머니까, 네, 더 멀리, 더 멀리 있는 거죠. 이렇게 더 멀리 있다. 한없이 멀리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북극성이 있다라고 했을 때, 자, 이거 여기를 이제 키워볼게요. 네. 자, 여기를 키워보면, 여기에서 이 북극에서 북극성을 보는 거나, 여기서 볼 때는 적도에서 북극성을 볼 때는 실제로, 어, 적도에서 북극성을 볼 때는 이렇게 되는 것 같지만, 이렇게 되는 것 같지만, 북극성은 실제로는 엄청나게, 엄청나게 멀리 있기 때문에, 여기 엄청나게 이렇게 멀리 있기 때문에 적도에서 보나 북극성에서 보나, 예, 이 선이 어떻게 보인다? 평행하게, 평행하게, 예, 보인다라는 거죠. 이게 평행하게 된다는 거죠. 이 선이. 예.
잘 됐나 모르겠네. 자, 예. 이게 평행하게, 예, 평행하게, 이렇게 평행하게 보인다는 거죠. 북극성이. 예. 자, 다시 한번. 예, 그렇죠? 예. 여기에 북극성이 있다고 하면 지구에서 북극, 북, 지구 어디에서 보나 이 북극성을 바라보는 선이 평행하게 보인다는 거죠. 이걸 이용해서, 예, 천문 위도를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지구 어디에서나 북극성은 보이니까, 예, 지구 어디에서나 북극성은 보이니까 이걸 가지고, 어, 이제 천문 위도를 구할 수 있는데, 자, 어, 여기에서 요거 이제 지우고, 요거 지우고, 예, 지워볼까요? 지우고, 요걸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이제, 어, 북극성을 봤다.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역시 마찬가지로 똑같이 평행하게 보인다라는 거죠. 평행하게, 예, 평행하게. 이렇게 했을 때 우리는, 우리는, 예, 구심정준을 통해서, 구심정준을 통해서, 예, 이렇게, 예. 아, 이거 아니죠. 어, 요거는 이제 저 타원체 면이고, 지구 중심 방향, 우리가 구심정준, 수평을 맞춘다는 것은 지구 중심 방향, 그 추를, 추를 지구 중심 방향으로 딱 일치시킨다는 거죠. 또는 수평을 지구 중심 방향에 수직으로 딱 일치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지구 중심 방향에 대해서, 예, 예, 아이고, 예, 요 선, 그렇죠? 자, 수평을 맞춘다는 것은 여기에 대해서 지구 중심 방향이 여기니까 이 지구 중심 방향에 대해서 이렇게 놓고 이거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수평선을 이렇게 맞춘다는 거죠. 이렇게. 예. 이렇게 맞춘다는 거죠. 예. 여기 이제 수평이 되는 거죠. 요 점에 대해서 기계를 세워서 수평을 맞춘다는 것은 이렇게 맞춘다는 거죠. 왜? 요게 지구 중심 방향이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맞췄어요. 자, 각측량 장비로 북극성을 봅니다. 북극성은 여기서 봐도 이 방향이고, 여기서 봐도 이 방향, 여기서 봐도 이 방향, 이 방향 다 똑같다고, 평행하다라고 했어요. 왜? 아주 멀리 있기 때문에, 아주 멀리 있기 때문에 평행하다 라고 했을 때, 라고 했을 때 북극성을 관측할 수 있단 말이죠. 자, 그때 북극성을 관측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무슨 각이 나와요? 이 각이 관측이 된다는 거죠. 이 각이 관측이 된다는 거예요. 자, 이 각이 관측이 되면, 이 각이 관측이 되면 이거에 대해서, 예, 지구, 아이고, 지구 중심에 대해서 색깔을 좀 바꿔볼까요? 파란색, 예.
파란색. 자, 이 선에 대해서 요거를 안다는 얘기는, 자, 요거를 안다는 얘기는, 음, 요것도 안다는 거죠. 구십에서, 구십에서 관측된 값을 빼면 요 값을 안다는 거죠. 그렇죠? 자, 요 값은 요거죠, 요거. 네. 자, 우리 측지위도 뭐라고 그랬어요? 측지위도, 예. 아, 자, 저기, 지심위도, 지심위도가 요거라고 했죠. 지구 중심과 적도면의 각. 요게 지심위도라고 했는데, 요거를 알 수 있다는 거죠, 요거를. 어, 요 지심위도인데, 특별히 이제, 어, 북극성, 북극성을 관측해서, 관측해서 구한 지심위도를 이제 천문위도라고 하는 거죠. 지심위도는 이거 외에도, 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게 타원이지만, 타원이지만 원일 경우에도, 일단 지심위도 여기 어디, 아, 여기 있네요. 지심위도는 지구 중심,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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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적도면과 지구 중심에서 어떤 각만 되면은 그 요건만 맞으면 다 지심위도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천문위도도 마찬가지로 지심위도에 속한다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그 지심위도 중에서 북극성을 관측한 지심위도가 천문위도가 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요 파란, 파란색 선, 요 파란색 선을 한번 잘 보면, 파란색 선, 요 파란색 선과 그 다음에, 어, 빨간, 예, 요걸로 한번 볼까요? 예, 요거, 요거가 지금 뭐냐 이거죠. 요 파란색 선은 지구 중심 방향이고요. 지구 중심 방향. 우리가 장비를, 어, 토탈 스테이션을 설치했을 때, 설치했을 때 수평, 수평을 딱 맞춘 상태에서의 수직 방향. 항상 지구 중심을 통한, 지구 중심으로, 어, 저 향한다고 그랬죠. 그게 이제 요거고, 요 분홍색은 타원체, 타원체 이 접선에 대한 수직 방향이라고 했죠. 요 두 개는, 두 개는 당연히 항상 차이가 있죠. 차이. 예, 그 차이를 우리가 연직선 편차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 밑에 해설이 있는데요. 뭐 타원체를 기준으로 한 것을 연직선 편차, 지오이드를 기준으로 한 것을 수직선 편차라고 하는데, 원서에서는 본 적이 없어요. 제가 해외 책에서는. 근데 뭐 이렇게 돼 있으니까 혹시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어요. 공사 시험에서는. 근데 공무원 시험에서는 이렇게 함부로 낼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어쨌든 연직선 편차, 수직선 편차 이게 다 똑같은 같은 값입니다. 같은 값. 근데 이제 보통 우리가 연직선 편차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연직선 편차. 자, 그러면, 그러면 이 천문 측량을 통해서, 어, 천문 위도, 천문 위도를 결정하는데, 천문 위도를 결정하는데, 측지 위도는 그럼 어떻게 하냐? 바로 그냥 그 위도를 측지 위도로 한다라고 하는 거죠.
예, 그때에 사용되는 요 점, 요 점이 바로 라플라스 점이 되겠습니다. 라플라스 점. 그래서 즉 다시 얘기하면 천문위도, 이게 측지위도고 이게 천문위도인데 천문위도를 측지위도로 한다, 한다, 그냥 한다 라고 한다는 얘기는 연직선 편차가 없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 연직선 편차가 없으면 당연히 이 분홍색 라인이, 분홍색 라인이 파란색 선과 일치가 되겠죠. 편차가 없으니까. 아, 그렇게 되면 결국 측지위도, 분홍색 선이 여기에 일치하니까 측지위도는 천문위도와 똑같은 값이 얻어진다, 값, 값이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어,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그 라플라스 점이 우리나라 경희도 원점이에요. 경희도 원점. 수원의 국토지리정보원 거기에 있죠. 그래서 천문측량으로 천문위도 경도가 이제 정해졌는데, 이 그, 이 천문위도와 천문경도 이거를 그냥 측지위도, 측지경도라고 이렇게 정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측지원점, 예? 예. 측지원점, 예. 측지원점이라고 예. 부르기도 합니다. 측지원점. 예. 이 그 경희도 원점으로부터 예, 삼각망을 쫙 구해 나가는 거예요. 자, 이 측지 원점으로부터 삼각망을 쫙 구해 나가는 거예요. 자, 자, 측지 원점으로부터 예, 요즘에 측지 원점이라면 삼각망을 쫙 이렇게 구했어요. 또 구하고 구하고 계속 예, 퍼져 나가는 거죠. 예, 예, 계속 퍼져 나가는 거죠. 예, 자, 퍼져 나갔어요. 요거는 이제 지상 측량을 통해서 이제 쭉 조정 계산해 가지고 결국 이러한 점들, 이러한 포인트들의 값들을 결정하는 거죠. 바로 이 점들이 삼각점이 되겠죠. 삼각점. 근데 요 점에 대해서 색깔을 한번 어, 바꿔서 요 점에 대해서 여기가 이제 측지 원점이라고 하면 요 점에 대해서 천문 측량을 또 해본 거예요. 천문 측량을 해봤더니 이 점으로부터 연결해서 구한 측지 위도와 경도값이 있겠죠. 그죠? 이, 이 점에 이제 위도, 위도와 경도를 아니까. 근데 천문 측량을 하면 천문 위도와 천문 경도가 나온다고 그랬죠. 예. 그 값과 같아야 되는데 같지 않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그거를 같게 만들어주게 계속하면 누적이 되니까 안 되죠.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제 앞에 보면, 예, 여기 앞으로 다시 돌아가면 이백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마다, 이백 킬로미터에서 삼백 킬로미터마다 이 라플라스 점을 설치한다라고 했는데, 그건 왜 그러냐? 그렇게 해서 이 점들을, 이 점들이, 이 점들이, 이 라플라스 점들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이 점들을 가지고 삼각측량을 해서 이 점들을 조정을 하는 거죠. 예, 그렇게 해야 전체적으로 균형 있게 계속 기준점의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우리나라에서는 여기, 여기서는 이제 이백, 삼백 킬로미터마다 돼 있다고 그랬는데, 약 오십 킬로미터마다, 오십 킬로미터마다 라플라스 점, 즉 천문 측량이 수행되어 있다고 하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어, 그렇게 되는지 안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laughs> 예. 자, 그렇게 해서 라플라스 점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한번 해봤습니다. 굉장히 어렵죠. 예. 그래서 아까, 음, 다시 얘기한 것처럼 너무 어렵기 때문에, 너무 어렵기 때문에, 어, 반대로 문제는 굉장히 쉽게 나온다. 예, 왜냐, 왜냐하면 잘못 냈다가 이의제기 들어오면 골치 아프잖아요. 그래서 문제는, 아, 쉽게 나오기 때문에 겁먹지 말고 충분히 공부하면 다, 예, 라플라스 점을 묻는 문제에 대해서는 맞출 수, 어, 있다. 예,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평면으로 간주하지, 간주하고 실시하는 측량이 아닌 것은 대지 측량이죠. 아, 이건 넘어가고요. 음, 경도. 예, 경도는 본초 좌우선을 기준으로 그리니치를 지나는 거라고 그랬어요. 본초 좌우선을 기준으로 적도면을 따라서, 어, 남북 방향으로, 남북이 아니라 동서 방향이죠. 남북은 위도죠. 위도. 일 번이 틀렸네요. 일 번. 네. 경도는 적도면을 따라 동서 방향 맞고요. 측지 경도는 본초 좌우선과 타원체상, 그렇죠. 측지, 어, 측지는 타원체와 관계가 있다고 그랬죠. 천문은 지오이드와 관계가 있다고 그랬어요. 타원체는, 음, 말 그대로 우리가 표시할 수 있는 거예요. 캐드나 도면에 이렇게 표시할 수 있는 거예요. 왜? 왜냐하면 타원체는 장반경과 단반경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지오이드상, 지오이드는 표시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지구 중심 방향을, 예, 지구 중심 방향이 다 여기 이 지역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예, 이거를 표시를 할 수 없습니다. 예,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 타원체와 지오이드는. 예.
그래서 둘 다 맞고 일 번이 잘못된 겁니다. 네. 위도, 어, 위도에 대한 거죠. 위도는 적도를 기준으로 어느 지점까지 측정한 각. 네. 남북 방향으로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요. 적도를 기준으로 적도에서 그 지점까지의 남북 방향의 각이죠. 그죠? 예. 위도는 어느 지점의 연직선 또는 타원체 법선이, 예, 이건 맞는 얘기죠. 연직선이라고 했을 때는 천문위도, 어, 타원체라고 했을 때는 음, 측지위도가 되겠죠. 자, 여기서 연직선 또는 타원체의 법선, 타원체의 법선과 적도면이 이루는 각, 즉 적도가 있을 때 타원체, 타원체가 어, 빨간 걸로 하면, 예, 이게 타원체, 타원체는 그릴 수 있다고 그러겠죠. 이렇게 했을 때 음, 어느 점, 어느 점에 대해서 이 타원체의 법선, 타원체 접선에 수직한 게 타원체 법선이라고 그랬죠. 요게 타원체 법선이죠. 이 타원체 법선이 적도면과 이루는 각, 요게 측지 아, 위도라고 그랬죠. 위도. 연직선은, 연직선은 이 점에 대해서 지구 방향이 있을 거예요. 지구 방향. 예. 지구 중심 방향. 예. 그 지구 중심 방향의 선이 연직선이죠. 연직선. 연직선. 이 연직선이 적도면과 이루는 각. 요거는 천문 위도라, 위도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타원체 법선, 법선과 연직선, 이거의 차이를 뭐라고 그랬어요? 연직선 편차다라고 그랬죠. 연직선 편차. 그래서 어, 이 차시에서 어, 라플렉스, 라플락스, 라플락스 점은 연직선 편차가 아, 제로로 가정한다라고 했죠. 영 도로 가정. 즉 타원체 법선과 연직선이 일치하는, 일치하는 것으로 가정하는 거죠. 예. 자, 남북이 영에서 구십 도까지 맞고요. 위도는 측지위도, 천문위도, 어, 해설처럼 지심위도, 동경위도, 동경위도는 뭔, 뭡니까 이건? 이런 건 없고요. 북위, 남위는 있죠. 북위. 예, 적도를 기준으로, 적도를 기준으로 북쪽, 예, 북위 영에서 구십 도, 남쪽 영에서 구십 도, 북위, 남위. 동경은 이제 경도죠. 경도. 그리니치 본초자오선을 중심으로 동쪽으로, 동쪽 방향의 경도, 동경, 서쪽 방향의 경도, 서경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건 잘못된 것 같습니다.
어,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본초자오선, 예, 본초자오선 떠오르죠. 그 다음에 지오이드상 임의 자오선. 지오이드, 지오이드 하면 천문이 떠올라야 되는데요. 천문, 이게 잘못된 거죠. 예, 본초자오선과 어, 타원체, 그러면 측지라는 말이 떠올라야죠. 측지, 예, 측지 경도죠. 이게 서로 반대로 됐어요. 그죠? 예. 화성위도는, 화성위도는 아주 복잡한 거라고 그랬죠. 예. 떠올라요? 예. 타원체가 있고 적도가 이렇게 있을 때 이 점에서, 이 점에서 색깔 바꿔서 타원체 법선과 적도면이 이루는 거, 요거는 측지위도, 측지위도. 그러면 화성위도는 뭐냐? 화성위도는 장반경이 이 지구 중심에서부터 여기까지의 반경이 북에서도, 북극에서도 적용을 한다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원을 그렸을 때, 원을 그렸을 때 이 적도면에서 이 점을, 이 점에 대해서 수직선을 딱 그리면, 예, 여기에, 예, 적도면에서 이 점을 통과하는 수직선을 딱 그리면 이 원과 만나는 점이 있죠. 여기에서, 여기에서, 여기에서 지구 중심까지 선을 그렸을 때 요 각이 화성위도라고 했죠. 화성위도. 그래서 화성위도는 설명이 복잡해요. 설명이. 예. 그래서 어, 지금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일단 답은 사 번이라고 했네요. 사 번 볼까요? 천문위도는 아, 옳은 거, 아, 옳은 거. 옳은 거니까 천문위도는 지오이드가 떠올려야 되죠. 그렇죠? 지오이드 연직선에 사 번은 확실하고요. 그러니까 화성위도, 지구상 한 점과 지구 중심, 요건 무슨 위도? 어, 지심위도가 더 맞는 거죠. 지심위도. 지구상, 예, 지구상의 한 점과, 한 점과 지구 중심을 맺는 직선이 적도면과 이루는 거예요. 이 지심위도. 예. 화성위도도 지심위도에 속한다고 할 수 있죠. 그렇죠? 예. 지구를 구라고 보면, 구로 가정을 하면, 어, 지구상 이 점이 지구 중심에 대해서 적도면과 이루는 각, 화성위도도 지심위도에 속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넘어갑니다. 그래서 그 경도와 위도에 대한 설명이 쭉 있고요. 예. 타원체 법선과 연직선, 예. 이것은 연직선 편차라고 그랬죠. 예. 여기 해설에 연직선 편차, 어느 것을 기준, 기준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연직선 편차, 수직선 편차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예, 좀 애매하다고 그랬죠. 애매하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타원체를 기준으로 한 것을 연직선 편차, 지오이드를 기준으로 한 것을 수직선 편차. 굳이 뭐 설명을 하자면, 예, 타원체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지구가, 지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지구가 이렇게 있는데, 있는데 요점, 이게 이제 타원체죠. 타원체에서 타원체 법선이 이렇게 있죠. 법선. 예. 법선이 있는데 요점에서 지구 중심 방향은 이 선과 일치하지 않죠. 단 라플라스 점에서는 이게, 이게 일치한다고 했지. 일치. 자, 이렇게 했을 때 어, 지구 중심 방향의 선을 요점에서 이렇게 하게 되면, 예, 이렇게 편차가 생기죠. 이게 연직선 편차고, 지오이드, 지오이드, 지오이드면, 예, 이게 육지고 타원체, 지오이드는 이 가운데, 색깔을 노란색으로 할까요? 예, 아, 이걸로 할까요? 예, 지오이드는 육지와 타원체의 가운데를 통과한다고 했죠. 이 지오이드, 지오이드에서 여기서 이 지오이드를 기준으로 한 수직선은 연직선이죠. 연직선. 연직선이고 이거에 대해서 타원체, 타원체의 방향은 이 방향이니까 여기도 편차가 나타나는데 이것도 연직선 편차라고 했는데 단지 기준을 지오이드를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요거는 수직선 편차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아, 근데 이런 거 시험에 내기는 공무원 시험에는 음, 부담이 있기 때문에 에, 꺼려지고요. 공사는 이제 시험지 유출이 안 되기 때문에, 시험지 공개가 안 되기 때문에 공사에서는 좀 가능할 것 같은데 공무원에서는, 공무원 시험에서는 어, 가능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연직선 편차 꼭 알아두고요. 좌우선 수차는 뭐냐? 좌우선 수차는요, 어, 저기 북쪽을 나타내는 것은 세 개가 있다고 했어요. 우리가 항상 나오는 어, 도상의 북쪽, 지도상의 북쪽, 그거를 도북이라고 했죠. 도북, 도북. 그 다음에 진짜 북쪽, 예. 북극 또는 북극성, 예. 그거를 진북, 진북. 그 다음에 자침, 예. 나침반이 가리키는 북쪽, 그거를 자북. 진짜 북쪽은 진북, 도상의 북쪽은 도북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 진북과 도북과의 차이, 예, 요거, 요거를 우리가 좌우선 수차라고 합니다. 좌우선 수차. 여기 사 번의 자침 편차는 진북과 자북, 진북과 자북의 차이, 아, 요게 자침 편차고요. 어, 좌우선 수차는 진북과 도북의 차이, 요것을 좌우선 수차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